네, 안녕하세요. 행정법률 전문 사무소 승무행정사입니다. 역광 이제 햇빛이 막 넘어가서 <laughs> 이쪽만 보이는데, 네, 방송 장비를 사야 되나요? 저도 막 그 브이제이 분들처럼 막 이렇게 화장하고 막 이렇게 해야 되나 싶긴 한데, 제 얼굴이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또 못생긴 얼굴 계속 보여줘봤자 보호자님들 그 감정만 상하실 거, 아니 뭐야 해야 되죠? 그런 기분만 상하실 것 같아서 제 얼굴은 그냥 어차피 줄이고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번 사건은 세종시 특별자치시, 세종특별자치시 교육청 화해중재위원회에 이제 저희가 보호자 확인서를 제출해서 된 건데, 음, 교내봉사가 나왔나요? 이거? 네, 교내봉사, 학교내봉사 나온 사건인데, 음, 이제 학폭 신고가 되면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은 보호자 확인서를 제출하게 됩니다. 네, 보호자 확인서는 크게 어려운 건 없어요. 뭐 사건에 인지하게 된 경위나 현재 상태, 자녀 관련 정보나 뭐 사안 해결을 위한 정보, 부모님의 심정, 사안 해결을 위해 바라는 점이 있으면 작성하시면 됩니다. 뭐 칸 모자라면 어떻게 하나요 이러는데 에이포 용지 작성하셔도 돼요. 그냥 앞에다가 칸에다가 별짓 전부 다 적으시고 에이포 용지로 타이핑 쳐가지고 제출하셔도 됩니다. 그 막 수기로 다 작성하시면 보는 사람도 어렵고, 깔끔한 건 타이핑 하시는 게 제일 깔끔하죠. 네, 별짓 첨부라 하셔가지고 서명하시고. 그 천천히 한번 살펴보면 사안 인지 경위는 뭔가요? 하면 어떻게 이 사건을 알게 되었는지입니다. 뭐 자녀 이야기로 알게 되었다거나 학교 연락을 통해서 알게 되었다 작성하시면 됩니다. 교우관계는 학교에서 친하게 지내는 아이들, 뭐 아니면 좀 뭐 평소에 이 친구가 나를 괴롭혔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 작성하시면 되고, 학교폭력 유무는 이전에 학교폭력에 대해서 작성하시면 되고요. 자녀 확인 내용은 이 사건에 대해서 자녀가 이야기한 내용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자녀가 어떻게 얘기를 하는지 작성하시면 되고, 뭐 부모님의 조치는 심리상담센터나 병원 등 진료를 받았다든지, 뭐 그래서 가정학습을 했다든지, 이렇게 부모로서의 역할, 보호자로서의 역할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음. 그다음 사안 해결을 위한 정보에는 이게 그 자녀분의 성격이나 신체 건강상을 작성하라고 돼 있어요. 실제적으로 여기에도. 근데 간혹가다 이 보호자 확인서를 작성을 요청을 받는 경우가 있어요. 저는 그래서 보통 뭐 어, 다른 데는 뭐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받는다고 하는데 거기서 받은 걸 저한테 또 보내주세요. 저희가 행정심판 해야 되니까. 그럼 보면 여기에 판례를 작성해요. 사안 해결을 위한 정보, 이번 사건은 폭행 사건이다. 대법원 폭행, 판, 폭행이라, 폭행에 대한 정의는 형법 몇 조에 몇 폭행은 뭐 신체의 유형력에 대한 행사고, 뭐, 뭐 휴지를 던져도 폭행이고, 뭐 책상을 내려쳐도 폭행이고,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네. 왜냐면은 그쪽 사무실에서도 이거를 작성하는데 있어 보여야 되는데 그냥 보호자가 써준 경위서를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 하기도 힘든 거죠. 해서 그 주면 보호자님 화가 나잖아요. 내가 이렇게 하려고 오십만 원 했나? 그러니까 거기 뭐 판례나 법률을 작성하는 거죠. 음, 그러면 안 됩니다. 하시면 불필요하죠. 쓸데없는 짓이죠. 그래서 이거 보호자분 작성하시면 됩니다. 근데 어렵잖아요. 잘 안 쓰시니까.
여기서 그래서 앞에 앞서 말씀드린 내용에 대해서는 그냥 쓰시면 돼요. 근데 이제 이제 부모님의 심정이나 사안 해결에 대해서, 사안 해결을 위해서 이제 바라는 점, 어떻게 해결이 되었으면 좋겠는지에 대해 쓰는 건데, 요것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이제 가해 학생으로 사건이 명백한데 이제 반성 안 해요. 어, 피해자 탓을 돌리는 경우에요. 그러면 이제 화해 정도나 반성 정도가 낮게 나와요. 이런 보호자님도 계셨는데 놀이 과정에서 이제 서로 밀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우리 아이가 밀치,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밀침을 당한 거죠. 밀침을 당한 건 상대 측이 우리 아이를 민 거는 폭행이에요. 폭행은 맞죠. 상대 민 거는. 네. 이게 정당방위로 보면 신체에서 이제 막 제가 뭐 누군가한테 맞고 있어요. 막 맞, 맞으면서 그 상황에서 제가 그 항거하기 위해서 살짝 밀친 거, 밀쳐서 넘어진 거는 요거는 이제 대법원 판례상에는 정당방위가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서로서로 밀치는 거잖아요. 서로서로. 그럼 이건 정당방위가 될 수가 없는 거죠. 네. 근데 이제 내가 한 건, 그러니까 자녀분이 당한 거는 폭행이고 내가 한 건 신체 접촉이라고 하는 거예요. 끝까지. 이건 누가 봐도 폭행인데. 그냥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죠. 뭐 일단 보호자님께서 신체 접촉을 해달라고 하시니까 뭐, 뭐 항거하기 위한, 뭐 폭행을 벗어나기 위해서 뭐 소극적인 신체 접촉이 있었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우리 아이가 때린 건, 우리 아이도 뭐 예를 들어서 피해 학생이 평소에 우리 아이 째려보고, 네, 그다음 뒷담화하고, 뭐 그래서 우리 아이가 뭐 폭행을 했다, 아니면 뭐 우리 아이가 살아남기 위해서 생존을 위해서 폭행을 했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학폭위에서는 이제 화해 정도나 반성의 정도가 낮게 나오는 거죠. 음. 반대로 피해 학생 보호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간혹가다 이게 이렇게 쓰세요. 진심으로 어린 사과를 받고 싶다, 이렇게 쓰면 학폭위에서 그래요. 위원들이 보호자님, 피해 학생, 만약에 그 친구가 사, 진심으로 진심 어린 사과를 하면 받아줄 의향이 있어요? 그럼 예전처럼 다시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물어봐요. 그러면 피해 학생이 네, 보호자님도 네 이러면 교내봉사, 사회봉사 나오는 게 서면사가 나와요. 애중간한 거는 그냥 진심 어린 사과 필요 없고 그 친구를 앞으로 안 봤으면 좋겠다. 어, 그리고 뭐 접근조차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러면 뭐 교내봉사 사, 사모처분, 사후처분, 사회봉사 나오고 피해자, 피해학생 보호조치 나와서 뭐 심리상담도 받고 뭐 접근금지, 보복금지가 나오는데, 진심 어린 사과 받고 예전처럼 잘 지낼 수 있다라고 하면 안 나오죠. 나올 필요가 없는 거죠. 그 심의, 그 회의록 뒤에 이제 심의 내용에서도 피해 학생이 진심 어린 사과를 받고 신, 진심 어린 사과를 받으면 이전처럼 잘 지내고 싶다고 하니 서면 사과로 한다 하면 좋겠다 해서 그냥 만장일치로 나오는 거예요. 네. 그 외에는 뭐 크게 어려운 문제점 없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건 보호자 확인서고 학교에서 주는 양식이고, 이제 의견서가 이제 나오는 거예요. 의견서가 뭐냐면 이제 변호인 의견서, 보-, 변호사분들한테 의뢰를 하시게 되면 이제 대책심의에 참석을 할 수 있잖아요. 변호사님들은 법률행위를 대리를 할 수 있으니까. 그럼 이제 변호인 의견서를 작성을 해요. 뭐 화해 정도, 반성의 정도, 뭐 이런 거, 뭐 사건, 사건에 대해서, 뭐 사실관계에 대해서 이렇게 하는 거고, 그걸 이제 변호인이 작성하시면은 변호인 의견서가 되는 거고, 저희는 이제 대행밖에 못 하잖아요. 행정기관에 제출할 수 있는 서류의 작성. 그래서 이렇게 보호자님 성, 성함으로, 보호자님 명의로 의견서를 내드리는데, 통상 이거를 뭐 서면 의견서, 서면 진술서, 보호자님 서면 의견서, 뭐 보호자님 서면 진술서라고 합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작성하는 건 변호인 의견서하고 거의 비슷해요. 양식이나 뭐 법률적인 거는 네, 뭐 고의성 판단 요소, 반성 이렇게 뭐 이렇게 작, 뭐 주장에 대한 반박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예. 어쨌든 이것도 행정심판도 준사법적 절차잖아요. 그래서 주장하면 근거를 대야 되고, 우리가 주장하는 것에 대한 법리적 근거를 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지방법원 판례든 뭐 이렇게 하고, 또 주장, 상대 측 주장에 대해서 또 반박을 해야 되고, 뭐 우리 학, 우리 아이가 당한 피해 학교 폭력은 이게 왜 해당이 되는지 학교폭력 예방법에 따라 제이 조에 따라서 해당이 되고, 그리고 뭐, 뭐 부산 지방법원 판례에 따라서 이것도 학교폭력을 본 사례가 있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법리적 의견을 주장을 하는 거죠. 음. 반대로 가해 학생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행위가 학교폭력 제이 조에 따라서 학교폭력으로 보기엔 좀 애매하다. 왜냐면은 이런 행위가 되려면 이제 관련 법령이나 판결에서도 보면 이걸 어떠한 사건 원인, 이 사건 처분 원인이 된 행위가 뭐 사-, 발생한 경위와 상황, 횟수 정도에 대해서 이렇게 좀 신, 신중하게 고려하라고 돼 있는데, 여기서는 뭐 단순히 한 번 했다 그래서 이거를 학교폭력으로 의결한 거는 학교폭력 예방법이나 관련 법원 판례에 따라 좀 벗어나지 않느냐. 그래서 이건 학교폭력으로 볼 수 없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는 거죠. 쌍방이면은 이제 우리가 주장하고 당, 상대 측에서 주장하는 것도 방어도 해야 되고, 그런 식으로 법리적으로 반대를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제출하고 이렇게 해서 네, 이제 저희는 이제 치료와 요양이 나오고 상대 측에서는 이제 학교 내 봉사 처분이 나왔습니다. 네. 음, 아무래도 뭐 돈이 많으면 사실 뭐 변호사님 찾아가면 좋죠. 변호사님 로스쿨 나오시고 당연히 이제 법률에 대한 전문가시잖아요. 네, 전문가인데, 하지만 우리나라 법에서 이제 모든 게 또 다 변호사님을 통할 수는 없고, 그렇기 때문에 뭐 세무사, 뭐 노무사분들, 뭐 회계사분들, 변리사분들, 뭐 법무사분들, 이제 뭐 저희처럼 행정사 이렇게 각 전문 자격사를 만들어 놨습니다. 음, 그래서 행정사법 자체, 입법 목적 자체가 그런 행정 절차에서 국민분들께서 저렴한 수임료로 양질의 행정 서비스를 받도록 한 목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뭐 돈이 많으시고 하시다면 뭐 변호사님들도 가는 것도 좋지만 뭐 학폭이나 행정심판은 이제 행정사를 통해서도 충분히 저희는 가능하다 생각을 해요. 네, 저희 경험도 많으니까 저희 뭐 승무와 함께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쨌든 이제 뭐 이번 사건처럼 뭐 관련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어, 저희 카페가 있습니다. 카페에서 물어보시고 하시면 저희가 답변 드리고, 전화하면 저희도 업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불성실하게 답변 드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카페 이용해 주셔도 되고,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네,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